도쿄대 의학부 소문과 진실 사이. 일본 최고 명문 도쿄대학교. 그중 의학부는 전국 상위 0.01% 수재들만 들어가는 곳이다. 말 그대로 낙타가 바늘구멍을 통과하는 수준이다. 이곳에 합격하는 건 일본에서 가장 머리가 좋다는 뜻이다. 그런데 그런 천재들 사이에 이상한 소문이 돈다. 의학부 출신의 20%가 발달장애라는 이야기다. 믿기 어려운 얘기지만 실제 사례와 증언도 있다. 시험지를 보면 지우개 자국 없이 정답만 깔끔히 표시돼 있고 자신은 평균 이하라고 말하는 학생이 수학을 반 시간에 끝낸다. 이런 유형 중 일부는 아스퍼거 증후군, 즉 자폐 스펙트럼에 속한다. 논리력은 뛰어나지만 감정 이해나 대화 맥락은 약한 특징이 있다. 하지만 그런 특성이 도쿄대 입시에는 유리하다. 논리로 푸는 수학, 정확한 해석이 필요한 영어와 국어, 시험 자체가 감정보다 논리에 최적화돼 있다. 정신과 의사들은 오히려 이들에게 도쿄대 수험을 권장하기도 한다. 2010년부터 도쿄대는 커뮤니케이션 서포트 룸을 만들어 발달장애 학생들을 지원하고 있다. 대학도 이미 이 현실을 인식하고 있다는 뜻이다. 한 학생은 중학교 때 처음 아스퍼거 진단을 받았고 학업 성적은 항상 최상위였다. 기억력이 좋아 내용을 통째로 외웠고 그 힘으로 도쿄대 의학부에 합격했다. 입학 후엔 자신이 이상하지 않다는 감정을 처음 느꼈고 주변 누구도 그를 이상하게 보지 않았다. 교수 중에도 발달장애 의심 사례가 있다는 말이 있다. 회의 분위기를 못 읽거나 고집이 세고 급한 성향을 보이는 경우다. 학생들 사이에선 교수와 있는 게 환자와 있는 것 같다는 말도 돈다. 하지만 그런 이들은 사회적으로 성공했기 때문에 장애로 인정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 도쿄대 의학부는 어쩌면 발달장애인들에게 가장 적합한 곳일지도 모른다. 천재들 사이에 섞이면 아무도 이상하게 보지 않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런 말도 있다. 이곳에 모인 사람들은 의사가 되고 싶었던 게 아니라 그저 가장 어려운 시험을 통과하고 싶었던 거라고. 문제를 푸는 능력은 뛰어나지만 사람을 치료하려는 마음은 부족한 경우도 있다. 그래서 현장에서 환자를 마주할 때 거리감이나 고립감을 느끼기도 한다. 천재와 장애, 그 경계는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다. 그리고 도쿄대 의학부는 그 경계 위에 선 사람들의 집합체일지도 모른다.